주님 앞에 생명 있네. 주님이 빛이 되시네. 예수 안에 생명 있네. 주님이 빛이 되시. 예수 안에 생명 있네. 예수 안에 생명 있네. 주님이 빛이 되시네. 예수 안에 생명 있네. 주님이 빛이 되시네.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죽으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나를 사랑하셔서 못에 찔리셨고 채찍에 맞으셨고 목숨을 주셨습니다. 그 생명으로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를 살리시고 그리고 또 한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키워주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때로는 하나님을 친구라, 너는 나의 친구라 부를 수 있도록, 때로는 남편도 되시고 때로는 아내도 되시며 때로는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손잡아 주시고, 네가 어떤 상황 어떤 처지에 있더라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나의 전부다. 나의 모든 관심은 너에게 있다. 오늘도 그 음성, 그 사랑하는 주의 음성 듣게 하시고 오늘도 아가서 말씀을 통해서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함께 가자고 우리 손을 붙드시는 주님의 음성을 잘 들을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오늘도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의 찬양을 부를 때에 주님의 음성이 우리 심령 가운데 들려올 수 있도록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
듣기 원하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은밀한 곳에서 듣기 원하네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 듣기 원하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은밀한 곳에서 듣기 원하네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오늘도 우리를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라고 부르시며 주님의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말씀 앞에 엎드릴 때 성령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모두가 주의 음성 잘 들을 수 있도록 은혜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광고 말씀부터 함께 좀 볼까요? 예, 오늘 우리 홈커밍 주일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예, 오늘 오랜만에 오신 분들이 오늘 우리 가운데도 계십니다. 우리 김정란 집사님 멀리 군포에서 이렇게 또 함께 했고, 그 외에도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식당에 가면 사진 전시회가 이렇게 전시되어 있는데, 우리 김영선 성도님이 이제 사진 작가시고 한국 사진작가 협회 정회원이 되시고 또 촬영 지도위원도 되셔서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신데, 그냥 가지 마시고 1층 식당에 이렇게 전시해 놓았으니까요. 잘 보시고 감상해 주시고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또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12월 주제는 육은 죽고 영성은 깊어지게 하소서에서 연말과 새해를 기도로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탄 축하 행사가 2월 24일 수요일 오후 7시에 있겠고요. 성탄 감사 예배가 12월 25일 목요일 오전 11시에 본당에서 있겠습니다. 우리 셀 모임은 따로 모이지 않지만 우리 셀별로 식사 잘 하시고 또 셀별로 교제도 계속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2026년 카렌다가 나왔습니다. 혹시 못 가져가신 가정은 가져가시고, 우리 수요일 날 오전 10시는 기도와 전도 모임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심옥경 집사님 가정에서 떡을 섬겨주셨고요. 점심때 귤은 박연님 집사님 가정에서, 또 꽃꽂이는 우리 정원석 안수 집사님, 최선옥 권사님 가정에서 섬겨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우리 이상으로 광고 말씀 함께 보았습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우리 아가서 2장을 보겠습니다.
자, 아가서 2장 10절을 봅시다. 아가 2장 10절로 17절까지 교독합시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여 일어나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네가 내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데르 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아멘. 아멘. 예, 우리 2부 순서에는 세계적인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들의 특주와 특성이 있는데 2부 때 여러분 꼭 또 보시고 특별히 못 오시는 분들은 또 실시간 유튜브로 이렇게 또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먼저 우리 인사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옆 사람 말고 우리 앞뒤로도 한번 해봐요. 앞뒤로도 잘 오셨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일부 예배는 또 일부 예배의 은혜가 또 따로 있는 줄 믿습니다. 예, 일부 예배 또 그 예배에 또 은혜가 있어요. 지난번에 어떤 분한테 제가 들었는데, 목사님 오늘 또 일부 예배가요 더 좋아요 그러시더라고. 근데 그분은 2부 예배 나오시는 분인데 2부 예배 오기 전에 1부 예배를 실시간으로 집에서 이렇게 준비하면서 듣는데요. 교회 오기 전에 뭐 이렇게 하잖아요. 뭐 옷도 입고 뭐 할 때 1부 예배를 듣고 준비를 하고 그렇게 오는데 오늘 또 1부 예배가 더 좋다고 또 그러시더라고. 그래서 우리 1부 예배 <laughs> 또 우리 나름대로 하나님 은혜를 주시는데 오늘 홈커밍 주일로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 이렇게 또 함께해서 좋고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또 참여하신 모든 분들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번에 어떤 그 넷플릭스 그 영화를 한 편 본 적이 있습니다. 좀 시간이 됐는데 40대 어떤 그 젊은이들 얘기인데, 그 가운데 한 친구가 좀 중병이 걸려서 먼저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병원에 다니고 이렇게 많이 했는데 치료할 수 있는 저기가 없어서, 그런데 이제 떠날 날이 가까웠다는 것은 서로 아는. 근데 이제 친구가 3명, 그 친구까지 포함해서 3명인데 그 날이 가까울수록 어떻게 친구를 잘 말하자면 어떻게 하면 좋은 이별을 할 수 있을까? 이별이 슬프지만 최선을 다해서 아름다운 이별이 될 수 있을까 하면서 그 두 친구가 한 친구를 위해서 위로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하는데, 기억에 남는 게 뭐냐면 그가 세상을 떠나기 한 한 달 전쯤 한 이벤트를 하는데, 어떤 이벤트를 하냐면 산책을 하다가 셋이 만나가지고 같이 산책을 하다가 그 산책하는 그 외곽에 아주 카페, 아름다운 카페가 있는데 그 카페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 카페를 가는데 카페 안에 들어가서 보고 깜짝 놀랐어요. 카페 안에는 이 여러 가지 글도 쓰고 풍선도 달아놓고 하면서 서로 꼭 무슨 축하연처럼 결혼식처럼 그렇게 밝고 환하게, 그리고 박수를 막 하면서 그렇게 한 거죠. 너가 너하고 함께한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너와 함께했던